왜냐하면 마귀들은 예수님 재림 후 천년 동안은 무저갱에 있을 것이니까 우리가 정말로 구원을 이루어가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안다면 종말론은 너무나 중요한 이야기예요. 그런데 우리는 종말론을 제대로 가르치지 않아요. 왜냐하면 우리나라의 신학계에 지금 만연하게 퍼져 있는 것이 무천년주의, 무천년설이기 때문입니다. 지금이 천년왕국대라는 이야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초림과 재림 사이가 천년왕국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그분도 그분들 나름대로의 이론이 있겠지만 그거를 목숨을 걸더라도 그렇게 받아들일 수는 없는 것입니다.